통관장은 이제 무릎이 아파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들어갈 때 일단 자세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으면 못해요. 힘이 안 받아요. 무릎은 아플지언정 허리는 아직 괜찮으면 여기에다 붙인다라는 생각으로, 그리고 강관장님은 이거로 들어갈 거니까 이 발이 앞서 있어요. 이 발이 앞서 있으면 들어갈 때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상대방 툭 밀면 돼요. 그냥 넘어가요. 그래서 툭 치고 들어가면서 디테일 포인트, 내 귀, 상대방 여기 뚫고 지나간다라는 생각하면서 이렇게 미는 거예요. 이쪽으로. 그래서 스쳐야 돼요. 스친다라는 연습을 많이 해주고 여기랑 붙여주고 최대한 붙여줘야 돼요. 여기 잡으면 안 돼요. 오금 잡아주고 여기는 요 다음 동작에서 같이 가르쳐줄게요. 자, 이것도.